작년엔 저기 참 좋았지. 올해는 일 때문에 여름 휴가도 못 가고 추석 연휴 비행기도 놓치고. 아, 그래. 여행이 별거냐. 날씨도 좋은데 기분 내보자. 네덜란드의 거장 빈센트 반고흐? 당신의 자화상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니. 고흐의 마지막 봄을 피워낸 작품 꽃피는 아몬드 나무. 아, 유럽의 작은 미술관에 온 것 같아. 그나저나 괜찮아요? 많이 아팠죠? 동네 사람들 이거 봐요. 반고흐 드링크의 예술적 비주얼 좀 봐봐요. 역시 오길 잘했어. 아, 황홀해. 난다요. 일본 맛이가 난다요. 부탄추 차슈 올려추 이 밤에 난 침이고요. 돈사골 육수 오이시 스고이 데스요. 교토 정통 라멘 먹방을 하고 나니 일본의 절반을 즐긴 듯한 이 느낌적인 느낌? 여행의 간접 경험은 책으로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? 올라! 정열의 나라 스페인. 아, 나도 여행 인싸 되고 싶다. 그래, 내가 다음 설 연휴 때는 꼭 떠난다. 그때까진 서울 여행하지 뭐. <laughs>